5월 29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조지아라고 하는 나라에 있는 내지긴이라고 하는 족속입니다. 내지긴, 네, 발음하기도 어렵죠. 내지긴인데요. 조지아에는 2,300명밖에 없게 되지만은 지구상에는 89만 3천 명가량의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들의 고유 언어 레지기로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어디 있냐고 하면은 조지아라는 나라 여러분 기억하시죠? 소비에트 연방 가운데 있게 되었다가 지금은 러시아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그러한 산악지대에 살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기독교인들은 0.0% 복음주의적인 사람들도 당연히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곳인데요. 원래는 터키에서 건너오게 되었던 7세기에 터키에서 건너오게 되었던 고원의 거주자, 이 내지긴이라고 하는 말이 고원의 거주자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터키에서 건너왔기 때문에 이슬람의 이렇게 오랜 전통 가운데 7세기에 이슬람에서 터키에서 건너오게 되었고 그 1000년 이상의 이슬람 신앙을 갖고 있게 되면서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는 것에 굉장히 배타적이게 됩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유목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자기들끼리만의 그러한 종족을 이루면서 살아가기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기억하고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선교사들의 발걸음, 그들과 함께 살면서 복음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려는 그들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신약 성경만 번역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상 오디오는 지금도 찾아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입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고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 사도행전을 기록하게 되었던 누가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문학적인 편집사적인 그러한 기술과 그리고 이렇게 의미가 이렇게 담겨져 있는 것들을 가만히 보게 됩니다.
어제서부터 사도 바울의 이름을 사울이라 말하지 않게 되고 헬라식의 이름이었던 바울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불러가게 됩니다. 13장 9절에 보게 되면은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라고 이렇게 말한 다음에 드디어 그때서부터 이제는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지 않고 바울을 이라 말하게 됩니다. 자, 오늘 13절을 보시게 되면은 자, 어제 보았던 것처럼 바보섬을 향하여서 함께 전도하게 되었고 안디옥 교회가 파송하게 되었던 대표적인 두 사람은 누구죠? 바울과 바나바. 더 정확하게 얘기는 바나바와 바울입니다. 그런데 바나바의 이름은 없어지게 되고 뭐라고 나와 있게 됩니까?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그러면 바나바가 어디 갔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연장자이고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던 인물인데, 그리고 안디옥에서도 그렇게 여기게 되었는데 바나바의 이름은 없게 됩니다. 짐작을 해보게 됩니다. 어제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바나바의 고향이었던 사이프러스, 성경에는 구브로라고 나와 있게 되는데 이 바울의 홈타운에서 복음을 저쪽에 저 구브로 섬, 바보섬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거기서 이 거짓된 예언자 마술사 바예수를 향하여서 이렇게 징계하게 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총독 앞에서 전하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나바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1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13절에 보게 되면은 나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나바가 이렇게 이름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게 되는 것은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랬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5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함께 바나바와 사울을 위하여서 구브로에서 전도하기 위하여서 요한이 수행원으로서 젊은 요한이, 어린 요한이 함께 쫓아가게 되었다 그랬는데 요한은 드랍하게 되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자, 바나바가 없어지게 되고 요한도 돌아갔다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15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 요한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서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크게 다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모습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보게 되었을 때 타당치 않고 정말 마땅치 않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서 이 마가 요한이 돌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주석에 보게 되면은 마가 요한이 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는 굉장히 부유한 집안의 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향수병 때문에 어린아이라서 어린 청년이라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향수병 때문에 가게 되었을 것이고, 또 복음을 전하다 보게 되니까 맨 처음에는 열심을 갖고 도전해 보게 되었지만은 엄청난 박해와 거칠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니 용기가 부족하기도 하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캐나디안 나이로 보게 되면은 23살, 24살에 시골 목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장터에 있는 사람들이 경상도 사람들인데요, 서부 경남 사람들인데요, 마을버스를 타고 장날에 마을버스를 타고 짐을 잔뜩 싣고 오게 되는데 난 마을에서 싸우는 줄 알았습니다. 버스 안에서 싸우는 줄 알았어요. 막걸리 한 잔들 길게 하고는 소리를 높여서 막 하게 되는데 그게 그들의 일상사이더라고요. 근데 이 서울 샌님이 가서 그 장면을 보게 되니까 어찌나 겁이 나게 되는지 그렇게 당황스러웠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아마 요한도 이러한 경험 가운데서 거칠은 사람들의 경험 가운데서 많이 이렇게 discourage가 되면서 가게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주석에는 어떻게 해석을 하기냐고 하면은 원래 구브로까지만 가기로 하게 되고 더 이상 동행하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이 요한이 바나바의 조카 아니겠습니까? 자기 삼촌 바나바가 이 사역의 주도권을 바울에게 넘겨주게 되고 바나바는 빠진 것처럼 보이게 되니 이것에 대하여서 실망하여서 또한 빠졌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사도 바울은 이러한 요한에 대하여서 굉장히 마땅하게 여기지 않게 되고 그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고 다시금 바나바가 그를 데리고 함께 전도 여정을 가자 하게 되니까 서로 결별하게 되는 큰 결정적인 이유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마가 요한을 그의 성품 그대로 연약하고 부끄럽고 조금 모자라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함께 사역에 동참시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디모데후서 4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마가를 꼭 데려오라고 그 디모데에게 당부하면서 그는 복음에 굉장히 유용한 사람이다라고 그를 이렇게 칭찬하고 인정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20, 30년의 그러한 공백 가운데서 마가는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참으로 요긴한 사람이다라고 그를 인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있죠. 어젯밤에 집에 가서 은퇴하신 교수님이 하나 쓰게 되었던 글을 읽게 되는데 구원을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구원이란 하나님의 낯선 의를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롭다함을 받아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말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의를 낯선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직하게 살고 반듯하게 살고 여전히 조금 하자가 있고 문제가 있고 누구로부터 비판받고 부정적인 모습에 연약함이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열심히 살고 뜨겁게 살고 신실하게 믿고 괜찮게 사는 것은 익숙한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나도 그래도 좀 제대로 믿고 살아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늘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됨을 경험하게 되고 연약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의 피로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루터가 표현하게 되었던 죄인인 동시에 의인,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루터는 죄인인 동시에 의인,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지만은 이 의인됨은 낯선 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게 되는 율법의 경건함과 신실함과 철저함으로써 내가 알고 배우고 그것을 따라가게 되는 익숙한 의로서 내가 의로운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낯선 사랑과 은혜 가운데서 의로움을 내가 경험하기 때문에 내가 경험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 내게 찾아와 주시고 나를 만나 주시고 나를 초대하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이면서 동시에 의인된 삶을 살게 되는 하나님의 낯선 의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 가운데 가장 또 하나의 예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젊고 어렸던 이 마가 요한을 향하여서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하게 되면서 크게 다투게 되었던 이유가 되게 되었지만은 20년이 넘어가게 되었을 때 그를 향하여서는 꼭 데려와야 된다고 하고 그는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서 참으로 중요한 사람이라고 그를 향하여서 칭찬하고 인정하고 칭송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렇게 변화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이 쓴 것이 어떤 복음서죠? 마가 요한이라 그랬습니다. 요한이 쓴 복음서가 뭐예요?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의 저자가 바로 이 인물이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정말 마땅치도 않게 여기게 되었던 그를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러한 일을 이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역사이고요. 이 구원의 역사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 가운데서 늘 기뻐하고 감사하며 감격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는 이들에게 그 다음에 이루어지게 되는 또 하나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만을 우리가 경험할 때 담대할 수가 있고요, 말할 수 없는 사람 가운데서 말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와 그리고 헤쳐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분별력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지만은 성령의 역사도 하나님의 선물이지만은 거룩한 갈망 가운데서 얻게 되는 그러한 우리에게 주시게 되었던 또 다른 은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은 거룩해지려고 하고 신실해지려고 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사역을 향하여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러한 열정과 사모함이 있게 되었을 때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는 꼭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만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섬길 줄 알고 봉사할 줄 알고 그리고 베풀 줄 알고 나눌 줄 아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러한 거룩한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한다라고 약속하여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고넬료가 경험하게 되었던 은혜인데 우리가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때 그들이 어디를 갔냐라고 하게 되면 14절에 보게 되면은 회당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랬는데 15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회당에 있는 책임자들, 회당장이 들이라고 나옵니다. 단수가 아니라 복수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회당이 제법 사이즈가 있게 되었고 이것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책임자들이 여러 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뒤집어 표현하게 되면은 비시디아 안디옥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리아 안디옥, 안디옥 교회의 안디옥과는 다르게 또 다른 이름을 갖고 있게 되었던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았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15절 제일 끝에 보게 되면은 회당장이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만일 백성을 위하여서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그랬습니다. 권할 말인 것입니다. 자, 그 권할 말이 뭐냐라고 하였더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약서부터 꿰뚫게 되고 마지막에 가서는 예수님을 전하고 소개하게 되는 그러한 사도 바울의 설교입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긴 설교에 비하여서 베드로의 그러한 설교에 비하여서는 굉장히 간략하게 나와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도 스데반이 설교하게 되었던 그 내용을 그대로 담고 있고요. 사도 베드로가 설교하게 되었던 그 내용들을 그대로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초대교회가 갖고 있게 되었던 구약에 대한 맥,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게 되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그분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과 그리고 또한 생명 주심에 대한 그 핵심적인 메시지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전수하며 자신의 언어와 말로 그렇게 소화시켜서 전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내 말로 풀어내는 복음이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다가오시게 되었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내 믿음의 언어가 내게는 꼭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면 뭐가 좋아요? 누가 묻게 되면은 말할 수 있는 내용이 내 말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가르쳐준 가르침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내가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었던 그 생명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말은 권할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권할 말이라고 하는 희랍어 단어는 파라클레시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 파라라고 하는 말 여러분 기억하시죠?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이 보혜사 성령 아닙니까? 옆에서 곁에 서서 대신 대언해 준다라고 하는 말과 비슷한 그러한 어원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내 옆에, 내가 누군가의 옆에 서서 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이죠. 클레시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말은 말한다라고 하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옆에 서서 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기쁜 소식이고 격려이고 위로가 되는 것이고 간절함과 진실함을 가지고서 줄 수 있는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전도자가 되기도 하고 기도의 사람이 되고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내가 늘 가까이 가고 다가가고 곁에 있어야 될 사람들에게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생명이 되는 것을 함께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의 이 권할 말의 내용을 가지고서 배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옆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그룹 공동체 식구들이 옆에 있을 것입니다. 또 옆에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시게 되면은 아, 나로 하여금 격려하고 위로하고 간청하면서 전하라고 하는 것을 담고 있구나라고 하면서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생명의 말이 내 입에 담겨져야겠고 그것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을 보게 되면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리게 되었던 것처럼 바나바는 도대체 어디 갔을까? 요한은 왜 떨어졌을까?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 인간의 약함과 또 한편으로는 어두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것을 덮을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인간적인 모습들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지켜보게 됩니다. 교회의 지도자가 되게 되면 목사가 왜 저러지? 장로가 되어서 왜 저러지? 라고 하면서 교회를 그렇게 몇십 년 다녔는데 왜 저러지? 라고 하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들도 다 지켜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잊지 마십시오. 죄인이자 의인 삼아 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의로서 내가 새로워지고 우리가 온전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는 마틴 루터의 표현처럼 낯선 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고 내가 노력하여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허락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게 되었던 그러한 사랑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계속해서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할 때 지혜도 주시고 그 말에 입술에 권능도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생명의 기쁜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그 역사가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령의 역사라고 말하게 되고 성령의 능력 아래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을 보면서 혹은 여러분의 공동체를 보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늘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쓰임받는 하나님의 능력의 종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함께 기도하며 죄인이자 의인 삼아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는 거룩함으로 나가는 약속의 자녀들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고 삶을 살아가고 환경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는 성령의 거룩한 능력 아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당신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었던 당신의 자녀들이 기도하며 하늘의 은혜를 구합니다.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와 능력 가운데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삶을 사로잡아 주시어서 사도 바울이 접하고 경험하게 되었듯이 바나바도 떠나간 것처럼 보이게 되고 요한도 떠나간 것처럼 보이게 되는 사람으로 오게 되었던 불편함을 능히 극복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성령 안에서 얻게 되었듯이 세상 속에서 주변의 사람의 환경에 떠나감을 경험하게 되었던 우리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성령님, 저희들을 붙드시고 능력 주시고 힘있게 하여 주시어서 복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내가 전하고 내가 나누게 되었던 것이 누구에는 용기가 되고 격려가 되고 그리고 힘이 되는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정말로 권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의 축복 가운데서 승리하며 위로가 되는 하나님의 소망의 백성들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은총으로 함께 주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